예, 예.
근데 얼마 전에 조금 언론에도 나오고 시끄러웠던 이슈가 있었습니다.
음, 예, 예. 예, 예.
김병기 의원이 지금 제대했는데 제대한 아드님의 군복무 시절에 특혜가 있었다고.
예,
<laughs> 네, 그 뭐 같이 근무했던 분이 뭐 내부 제보를 했다고 들었습니다.
예. 음, 이게, 예.
도대체 이건 무슨 논란인가요?
이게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데자뷰 같은 건데, 전에는 이제 집권 여당 국회의원이나 또 국회 고위직들 보면은 이제 군대를 보냈네, 안 보냈네, 이런 거 갖고 이제 굉장히들 이제 시비가 됐는데, 이제는 군대를 다 보내고 나니까 군대에서 특혜를 받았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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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 네.
바로 직전에는 이제 추미애 장관 아드님이 이제 아, 어, 아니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그걸 소소한 행정 절, 절차가 조금 미흡하다고 해서 그걸 탈영이니 뭐니 막 특혜니 하는 거였는데, 이것도 이건 그거보다 더 미미한 상황이에요.
네. 저희가 다뤘었죠. 예. 네. 네.
제가 볼 때는 뭐냐면 이제 그 김병기 의원님 이제 둘째 아들이 지금도 제대를 했죠, 이분.
네, 제대했죠.
그, 예, 이제 그 공군 헌병대에 근무를 했는데, 어, 아마 이제 위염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아팠던 모양.
예.
위염이 보통 이제 위염 그러면은 좀 심해지면은 진짜 그 쓰러져 가지고 못 일어날 정도가 되고, 예, 이 정도가 됩니다.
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네.
그래서 아마 그 치료를 받으러 갔다가 이제 퇴원을 한 모양이에요.
네.
부대로 이제 퇴원을 했는데, 퇴원했는데 있어 보니까 이제 부대장이, 부대 그 지휘관이 보니까 이제 그 병사가 갔더니 자들 밥을 못 먹을 거 아닙니까?
음. 네.
식사도 못 하고 어려워하니까는 이게 특정 죽 이름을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
그렇죠. 예.
본죽이라고 합니다. 본죽을 갖다가 사서 밑에 이제 그 어떤 뭐 하사관이 됐든 누가 됐든 잘, 잘 모르겠습니다.
네.
아마 써서 좀 갖다 줘라. 식사도 제대로 못할 것 같으니까 해서 병사를 사랑하는 마음에 그걸 이제 보낸 겁니다. 근데 한 번 딱 보냈는데 그 케이비에스에서 그걸 보도하면서 여러 번 죽심부름을 시켰다.
네.
마치 셔틀을 한 것처럼, 어, 특별한 것처럼 하는데, 알고 보면 죽을 딱 한 번 보냈는데 이게 우리도 이제 본죽 사 먹어보지 않습니까?
네. 그렇게 보도를 했죠. 네.
그 그릇, 죽그릇이 좀 커요.
네. 그렇죠.
근데 이제 위염이 있다 보니까 많이 못 먹고 그냥 조금 조금씩 나눠서 먹은 모양이에요.
네.
근데 그거를 마치 여러 번 사다 준 것처럼 이렇게 이제 침소봉대가 된 그 사건도 아니고 그런 해프닝입니다.
네.
해프닝인데 그 부대장, 그 부대 이제 그 지휘관은 평상시에도 이제 어떤 부대원들한테 뭐 피자라든지 햄버거 같은 걸 갖다가 잘 사는 그런 뭐 진짜 부대원을 사랑하는, 부하를 사랑하는 그런 뭐 지휘관인 것 같아요.
네. 음.
잔정이 많은, 정이 많은 뭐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
요즘 이제 옛날 군대하고 달라서 요즘 군대 지휘관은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나오는 모양이에요.
군대를 이제 병영을 가족, 가정처럼 뭐 이제 부, 부하를 갖다가 내 가족처럼 이제 사랑하는 건데, 이게 이제 와전된 건지 아니면 의도성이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, 에, 이런 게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그 근무 형태를 이제 근무 형태를 바꾸게 된 이유도 사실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, 근무 형태를 갖다가 뭐, 어, 종일 근무제라든지 아니면 약간 이게 순환 근무제라든지 뭐 그런 근무 형태가 있는 모양이에요.
의도성이 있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요. 네. 네.
근데 근무 형태에 따라서 아마 생활관, 그러니까 숙소죠.
음.
자기가 묵고 있는 숙소를 갖다 이게 바꿔야 되는 모양이에요.
김 의원의 아들은 복무 도중 보직이 변경됐는데 생활관은 옮기지 않았습니다.
근데 보통은 굳이 뭐 이게 또 다른 숙소에 가-, 그 번거롭기도 하고, 짐을 옮기기도 번거롭기도 하고, 또 새로운 거 가서 좀 낯설음도 싫을 수가 있고 하니까 대부분은 근무 형태가 바뀌어도 그냥 보통 그 생활관을 그냥 쓰는데, 그걸 갖다가 안 옮겼다고. 아마 그 김병기 의원 아드님도 그냥 썼던 모양이에요. 같은 이제 생활관 같이 쓰는 사람들한테 나 그냥 같이 있을래? 니들 괜찮냐니까 아, 같이 있자 하니까 이제 동의를 받아서 썼는데, 그것도 특혜다.
네.
죽 한 번 얻어먹어도 특혜다. 생활관을 안 옮겼다고 계속 거기 있는 것도 특혜다. 이렇게 특혜 시비가 이제 붙은 거죠.
네.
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문제긴 합니다만은, 더 중요한 거는 이 김병기 의원 아들을 갖다 누군가가 관찰했다는 겁니다.
네.
그 사람 일거수일투족을 하나하나 움직임을 갖다가 기록했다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언제 죽을 사다 줘서 뭐하고 언제 뭐 했고 이런 것들을 갖다가 사찰을 한 겁니다.
네.
사찰을 했는데, 헌병을 같은 군인인데 군인이 군인을 갖다 사찰하는 것이 과연 그 사람이 합당한 업무인지 이런 거에 대한 것도 의문이 있는 거고, 이런, 에, 사찰한 것을 갖다가 또 외부에 유출시킨 거 아닙니까? 방송국에 유출, 유출시킨 거.
그렇죠.
과연 이런 것들이, 에, 이게 흔히 우리가 이제 전문 용어로 이제 사찰 동향 보고서라고 하는데,
아니, 그걸 사찰 동향 보고서는 예전에, 어? 독재 정부가 <laughs> 야당 정치인, 그다음에 이제 진보 인사들한테 학생들, 예, 그거 하면서 그 동향 보고서 그 종이에다 써서 내고 했던 거 아닙니까?
<laughs> 그렇죠. 뭐 학생들, 그렇죠. 음, 예, 예. 그렇죠.
근데 지금 이게 이십일 세기 민주정부의 군대에서 이런 게 있다는 게 굉장한 잘못이죠.
그렇죠. <laughs> 음, 예, 예.
아닌가요?
그렇죠. 잘못이고 이거는 불법입니다.
예.
제가 볼 때도.
불법이고 인권 침해고, 네, 오히려 저라면은 그 사찰이 왜 이루어졌는지, 이 특정인에 대해서 이게 이루어졌다는 것은 이거는 명백한 고의성 아닐까요?
음, 음, 예, 예. 아, 그렇죠. 인권 침해고 있을 수 없는 일인데, 이런 것들을 갖다가 그 동향 보고서를 작성한 그 사람이 혼자 일탈로 한 건지 누군가가 조직적으로 시켜서 그걸 또 보고를 받았는지 이것도 궁금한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지금 아직 그 보고서를 썼다는 사람이 누군지는 알, 예.
음, 예, 아직은 이제 그 실명이 공개되거나 또 이제 추미애 장관 아들처럼 이제 막 크게 이슈화되질 않고 그러다가 이제 반짝하다 말았어요.
네. 어, 사람들이 아, 뭐 별것도 아닌데 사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나요?
반짝하다 말고, 어, 어, 그러고 이제 어제 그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그 야당 의원까지도 아, 이거 뭘 이렇게 해서 나래도 그 아픈 병사는 내 차 태워서 병원 데리고 가겠네.
맞아요.
예를 들어 장관님 굉장히 몸이 장염이 걸려서 이 군에 제공되는 식사를 먹기가 굉장히 곤란한 병사가 있다. 그게 이제 단장한테 귀에 들어갔든지 주임원사한테 들어갔든지 간부한테 들어갔으면 어떻게 조치를 하죠? 사다 줘야 되겠죠, 그죠?
예, 예.
제가 소대장 때 해서도 그렇게 했을 겁니다.
예, 예.
솔직히 병사들이 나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간부들이 가-, 출타하는데 갖다 사다 줘야지 뭐 병사들이 나가서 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, 그죠?
그렇죠.
어, 이래가지고 오히려 김병기 의원을 의, 이제 그 위로하는, 음, 이런 일도 좀 해프닝이죠.
예. 두둔을 했죠. 예. 네.
할 정도로 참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케이비에스가 이거를 보도함으로써 보도의 의도가 뭔지 저희가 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이걸 갖다가 거기에 제공한 사람, 제보한 사람의 또 의도는 뭔지 이것도 참 궁금한 거예요.
네. 정말 궁금합니다.
음.
케이비에스는 공영방송인데 어떤 팩트체크를 제대로 안 하고 냈다는 거잖아요.
음.
죽도 한 번을 사줬는데 그거를 나눠서 먹은 거였는데 그런 거는 체크를 안 하고 음.
그렇죠. 음.
제보한 거의 입장만 마치 사실인 양 보도를 했다는 거잖아요.
예, 예. 근데 이때 이제 이게 어떤 그런 그 논란화되고 이슈화되니까, 음, 그 이제 기사가 나거나 뭐 하게 되면은 같이 근무했던 김병기 의원님 아들님하고 이제 차남 이제 둘째 아들인데 같이 근무했던 분들이 글들을 계속 올린 거예요.
예. 네. 네. 네.
나 그때 같이 근무했는데, 아, 우리 뭐 그 당시에 뭐 죽을 갖다가 내가 보니까 뭐 여러 번 사다 준 게 아니라 한 번 사다 주고 내가 봤대.
네. 네. 페이스북에서도 막 올리고 했었죠. 네.
같이 근무했던 분들 중에서 또 어떤 분들은 아, 그 뭐 생활관 보통은 다들 그렇게 쓴다.
네.
그냥 꼭 가야 되는 게 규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 뭐 그럴 수, 그게 무슨 특혜냐 뭐 이런 것들.
네. 음.
어떤 분들은 저기 그 김병기 의원 아들이 국회의원 아들인지도 참 잘 몰랐었다. 나중에 어떤 분들은 이제 그 사건 나고 나서 그 저 사람이 어, 그렇게 좀 유명하신 분 아들이었다고 하고, 또 이제 부대 내에서도 이제 그 부모님을 이제 모시는 행사들이 있지 않습니까?
네.
요즘 그런 게 있거든요, 이제.
네, 네. 네.
그때도 이제 그 김병기 의원이 사실 국방위원이고 국회의원이니까 보통 가면은 이제 그 마이크도 좀 드리고, 응?
부대에서 그 예우를 하는데 절대 앞에 안 나가고 뒤에서 아들 보고 싶으니까 안 갈 수는 없고 가급적이면은 노출 안 시키려고 어 뭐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.
네.
그 김병기 의원이 이제 국방부에다가 정식으로 요청을 했어요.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조사를 해달라.
네. 네, 네.
조사해주고 만약에 내가 국방위원이라서 나 때문에 부담이 된다면 내가 국방위원을 사보임하고 다른 위원회로 옮기겠다.
네. 네.
네, 이런 말씀까지 하고 그 국정감사장에서 나오셨는데 그 이후로는 이제 어떻게 진행됐는지는 아직 뭐 기사화되거나 그런 건 없더라고요.
네.
이렇게 말했으니까 국, 음, 부대 내에서도 뭔가 이제 뭐 조사는 좀 이루어지지 않나 싶긴 한데 또 이제 불미스러운 일인데 이건 하나 뭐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기도 한데 그 특혜는 고사하고 우리 저기 그 아드님이 거기서 우리 역차별 당하고 상관한테 폭언과 모독을 당했다 이런 얘기도 좀 들리는 거예요.
네. 네, 저도 봤습니다. 예. 네. 네.
그러면 아니 이게 도대체 에, 그분이 정치 성향이 좀 다를 수가 있지.
네.
군대 군인들도 다 그렇지 않습니까?
그럼요. 예.
어떤 분은 뭐 난 빨간 당이 좋아, 어떤 분은 뭐 파란 당이 좋아 그러고 어떤 사람은 난 일베야 그런 사람도 있을 텐데 별의별 젊은이 다 모인대인데 그거는 자기가 그렇게 자기가 위에 있다고 해요.
네. 예.
위계에 의한 압박 아닙니까?
음.
그래서 그래서 그걸 얘기도 못하고 어, 끙끙 앓았다는 뭐 그런 뭐 설도 좀 있는데, 예, 특혜는 고사가 아마 김병기 의원 아들께서 굉장히 오히려 어, 그런 굉장히 힘듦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. 음.
그래서 어떤 거는 이게 수사가 수사인지 조사인지 용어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저 보여야 되고 이제 어쨌거나 김병기 의원이 아니더라도 어떤 정치적 편향성 때문에 특정 인물을 동향 보고서를 만든다든지, 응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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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또 불법적으로 만드는 동향 이 보고서 사찰 문건이 외부로 유출돼서 어떤 지금처럼 막 언론에 보도돼서 진짜 뭐 큰 거나 있는 것처럼 국회의원이 정치인이 뭔가 큰 부조리가 있는 것처럼 하는데, 아니 언론 보도도 문제인 건 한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국방부에다가 이제 여기에 대한 조사를 갖다 요청을 했고 또 이제 언론 중재위에다가는 이 케이비에스 보도에 대해서 정정 보도 내지는 여기에 대해서 조치 좀 취해달라.
네. 네. 네.
예, 김병기 의원은 이제 이런 조치를 취해놓았다고 이제 우리가 이제 언론 기사에서 보고 있는 거죠.
네, 좀 지켜봐야 하겠지만 이제 개인적으로는 어, 저희가 문재인 대통령으로 정권이 이제 바뀐 지 벌써 삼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런 마치 더불어민주당이 핍박받는 야당인 것처럼 사찰이 이루어지고 이런다는 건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닌가 싶고, 아, 언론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참 답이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예, 예. 예.
뭐 예, 좀 답답하긴 한데 어쨌든 그래도 또 다른 생각을 들면요, 김병기 의원이 그만큼 유명해지셨나 봅니다.
예, 그렇습니다.
어쨌든 뭐 그렇게 두려움의 대상이었는지 그런 생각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들고요.
음, 음.
예.
뭐 대중적 유명세보다는 이제 우리 저 어, 추미애 장관이 공격받는 거하고 좀 같은 게 아닐까.
네. 그래서 뭐 이제 국정원 개혁도 원하고 하니까.
그래서 제 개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혹시나 이제 국방개혁, 국정원개혁, 우리 아까 그 법안을 봤지 않습니까?
네.
그 법안을 그 사람이 볼 때는 얼마나 어마무시한 법안입니까?
네, 네. 네.
아니, 돈 쓰는 것도 다 나중에 국회에서 갖고 오면 갖다 줘야 되지. 지금은 안 하던 거, 필요하면 이제 너 조직 같은 거, 이런 것도 다 국회에서 보자면 들여다보면 다 얘기해야 되지.
네. 음, 네.
얼마나 그 사람들이 이 법안이 싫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 갖다 막기 위해서 한번 어, 타격을 주자.
네.
혹시 그런 건 아닌지.
저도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저는 좀 의심이 좀 갑니다.
어쨌든 이제 김병기 의원이 단호한 대응을 하신 걸로 보여지고요.
음, 예, 예.
어, 그 대응이 적절하게 잘 이루어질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.
예, 예.
그래서 일단 뭐 동작갑의 김병기 의원에 대해서 여러 이제 의정 활동이라든지 얘기를 들어봤는데, 뭐 선배님께서 지역 국회의원 김병기 의원한테 바라는 말씀이라든지 뭐 마무리 말씀 한마디 하실까요?
아, 예. <laughs> 뭐 특별히 바라는 말씀은 없고 그분을 좋아합니다. 이게 묵묵히 잘 해주고 계시니까.
네.
근데 이제 지지자로서 조금 아쉬운 게, 아, 그분이 너무 젠틀해요. 좀 많이 좀 알려야 되는데 보통 우리가 어, 기업 광고도 그렇고 홍보라는 말을, 말을 많이 쓰는데, 그래서 정치인은 내가 한 거를 좀 뭐 부풀리진 않더라도 최소한 내가 한 만큼은 여기저기 좀 알리고 그런 게 좀 해야 되는데 굉장히 그런 것도 쑥스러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음,
잘 안 해요.
음, 재선이신데요.
어, 그거 뭘 그런 걸 얘기하냐고 할 정도로 하시는데 앞으로 좀 많이 알리세요.
네.
지금 열심히 좋은 일 많이 하시고 활동 열심히 하시는데 에, 좀 많이 알리시길 바랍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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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김병기 의원님, 네, 앞으로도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화이팅!